안녕하세요, 파파공입니다. 오늘은 김치전을 만들기 위한 김치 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김치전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묵은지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묵은지가 아주 맛있는 묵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자, 김치전을 만들기 위해서는 김치를 좀 잘게 썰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데요. 자, 먼저 이렇게 꼭지가 달려있는 부분을 먼저 썰어내면 나중에 손질을 하기가 힘들게 됩니다. 그리고 김치전을 만들기 위해서는 김치를 이대로 그냥 썰면 좋겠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김치가 매우 넓기 때문에 중간에 한번 잘라주는 과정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김치를 뒤집어서 세로로 먼저 칼집을 한 번씩 내줍니다. 자, 그 상태에서 어, 이걸 잘라버리면, 여기 꼭지 부분을 잘라버리면 여기에서 김치를 썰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대로 둔 상태에서 이거 마지막에 자르겠습니다. 여기서 자르기 시작하면 흐트러지기 때문에 김치를 손, 어, 통제하기가 힘들게 되겠죠. 자, 그래서 끝에 부분부터 잘게 잘라주겠습니다. 자, 이 정도 크기면, 이 정도 크기면 김치전을 해도 그렇게 크지 않고, 김치가 너무 큰 경우에는 김치전을 할 때, 어, 전이 찢어지기가 쉽게 되겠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가늘게 썰어주는 게 좋겠습니다. 자, 똑같은 요령으로 썰어주시고요. 자, 계속 썰어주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뒤집어서 여기 남은 부분도 아깝잖아요. 이런 부분도 부드럽게 썰어줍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김치전을 만들기 위한 김치가 깔끔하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버리시고요. 자, 보시면 이 정도 크기, 이 정도 크기로 김치전이 균일하게 썰어졌습니다. 아까 뒷부분을 약간 보실까요? 뒷부분을 보셔도 마찬가지로 아까 세로 칼질을 한번 했기 때문에 자, 이 정도 크기로 아주 균일한 김치전이, 어, 김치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맛있게 김치전을 만들어 드시기만 하시면 됩니다.